이번에는 sequencer를 붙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sequencer를 붙여서 애니메이션 클립을 만들 때 마스터 sequencer라는 걸 사용하는데 그 사용법을 알아볼 겁니다. 언리얼을 실행해서 네, 다시 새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이름은 마스터 쓰고요. 네, 컨텐츠 폴더에 또 add라고 써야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지 여러분까지 이렇게 꼭 add라는 걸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에스큐 여기에 sequencer를 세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의 레벨 시퀀스 에스씨 공일 그리고 에스씨 공이, 에스씨 공삼까지 세 개 만들었고요. 일단 연습용으로 Mixamo에서 캐릭터를 선택하고 애니메이션을 세 개 적용한 다음에 다운받겠습니다. 네, 캐릭터는 <coughs> 우리 그 꼬맹이 캐릭터 그대로 쓸게요. 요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에 이제 세 가지 동작을 구성할 건데, 제일 처음에는 댄스, 춤추는 거. 그래서 요거 넣어볼까요?
네, 굉장히 방정맞네요. 강남스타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프레임 수가 좀 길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춤추는 거 하나 다운받았고요. 그리고 춤을 추다가 얘가 좀 이동하는 거, 판타지? 그냥 요거 쓰도록 하죠. 옆으로 이동하는 거. 네, 다운받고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이동하다가 여기 보면 슈퍼히어로란 거에 얘네들이 좀 액팅이 커요. 예, 뭐 dropkick 같은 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점프. 아, 이건 팔이 지금 너무 얼굴에 묻혀가지고 쓰기가 그럴 것 같아요. 네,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것도 이 오른쪽 팔이 좀 파묻히긴 하는데 왼쪽 팔은 그래도 잘 보이니까 요걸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애가 처음에 춤을 추다가 갑자기 살금살금 옆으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피하듯이 점프하는 거, 이런 동작을 시퀀스 세 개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에 네, 세 개 다운받았죠? 그래서 add에 또 캐릭터 하나 만들어야죠. 그리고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미 데이터 가져올 때 이제 많이 해봤지만 이 믹사모나 마야에서 에프비엑스 애니메이션 데이터를 가져올 때 확인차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mesh에서는 facial이 있을 때는 반드시 import morph target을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import animation 체크해야죠. 그 다음에 모두 import.
네, 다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전처럼 이렇게 폴더에서 끌어오는 방법도 있고요. 이 컨텐츠 브라우저상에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여기 Asset Import라고 있죠. 게임 add 캐릭터의 import, 이런 방법으로 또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import로도 가져올 수도 있죠. 이 세 가지 방식 사용해서 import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정리를 합시다. 폴더를 만들어서 점프부터 얘까지죠? 얘까지네요. 드래그해서 넣어주고 여기로 이동, 그 다음에 또 폴더 만들어서 강남스타일 댄스라고 치죠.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워크, 그 다음에 material 하나밖에 없네요. 텍스처. 네, 이런 식으로 파일들을 꼭 폴더에 따로따로 잘 넣어 주시도록 하고요. 보면 네, 이렇게 춤추는 거 잘 들어왔고, 여기 하나 또 있는데 이거는 그냥 T-pose입니다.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시퀀스에서 시퀀스 일 번을 더블 클릭해서 열었습니다. 그리고 댄스를 skeletal mesh를 끌어다 딱 놨고요. 그리고 돌려줘야 되죠. 바닥에 파묻히니까 이거는 밑으로 좀 내려서 요거 되돌리기 버튼 눌러도 되죠. 그리고 시퀀스에서 영 프레임에 트랙 추가, 바닥이 아니죠. 꼬맹이 선택하고 actor를 시퀀스에 강남스타일 추가해주면 애니메이션에서 강남스타일 딱 넣어주면 네, 지금 춤이 잘리죠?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끝을 삼백까지 늘려주죠. 그러면 네, 춤이 삼백 프레임이니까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불러왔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카메라를 넣어줘야죠. 카메라 시네마틱에서 카메라 actor 하나 넣어가지고 영 프레임일 때 이 카메라가 너무 가까이 있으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네, 이 정도에서 키 한번 주고, 아, 여기 추가 안 했죠? 얘도 카메라 추가 해주면 카메라 컷, transform에 키 한번 주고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줌아웃 하면서 옆으로 좀 이동할까요? 그리고 또 키 한번 주면 요거 선택하고 보면 플레이 해보죠. 네, 그런데 중간 프레임에서 너무 치우치니까 한 백오십 프레임 이때 살짝 옆으로, 그리고 키 한번 줘서 네, 이렇게 빠지도록 애니메이션 만들었습니다. 다시 영 점으로 놓고요. 이번에는 시퀀서 이 번 시퀀서 열겠습니다. 그리고 영 프레임에서 Walk. 근데 여기 잘 봐줘야 될 게 얘를 끝 프레임으로 놔야 돼요. 왜냐면은 두 번째 시퀀스가 이 끝나는 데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이 end frame에 놓고 walk의 캐릭터를 이동해서 일단 좀 돌리고 구십 도 위에 시작점이 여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시퀀서 이 번 요 녀석이죠. Walk 얘를 추가해주고 애니메이션에 걷기 추가하면 네, 이렇게 넘어가는데 프레임이 굉장히 짧죠, 얘는. 그래서 이건 end frame을 줄여주겠습니다. 지금 삼십육이기 때문에 삼십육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잠깐 줌아웃하면 네, 카메라 기억나시죠? 시퀀스 일에서 마지막 프레임에 있는 카메라를 Alt 누르고 이동해서 하나 복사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돌리고 얘를 시퀀스 이 번의 시작점으로 둘 겁니다. Cinema Actor 투를 추가해주면 네, 들어왔죠? 그래서 첫 프레임에서 transform에 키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end frame일 때 얘가 살짝 돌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또 키 한번 주면 네, 옆으로 이동하는 게 따라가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시퀀스도 만들어졌습니다. 얘도 마지막 프레임에 딱 두고 다시 컨텐츠 브라우저로 와서 이번엔 점프 점프에 있는 이 skeletal mesh를 또 갖다 놓고 이 시퀀스 이 번 시퀀스의 끝 지점이 삼 번 시퀀스의 시작점이니까요. 얘도 구십 도. 그 다음에 삼 번 시퀀스를 열어서 점프 얘죠. 얘를 트랙에 추가. 애니메이션은 점프 딱 하면 갑자기 얘가 대시를 해서 확 돌죠. 얘는 칠십일 프레임까지니까 칠십 프레임으로 끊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시퀀스 이에서 이 녀석이죠. 얘를 end frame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Alt 누르고 잠깐 옆으로 이동하면 복사가 됐죠. 그거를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고 삼 번 시퀀스에서 Cine Camera Actor 쓰리를 추가해 줘야죠. 추가해 준 다음에 transform에 이쪽, 이쪽이죠. 키 한번 주고, 그리고 얘가 달려서 팡 end frame일 때 옆에서 이렇게 옆으로 빠지면서 얘를 바라보도록, 그리고 위치는 좀 낮아져서 이렇게 키를 또 한번 주면 예, 동작 괜찮죠? 이렇게 세 개의 sequencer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 sequencer들을 하나의 애니메이션 클립이 되도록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브라우저로 돌아와서 여기에 레벨 시퀀스 하나 또 만듭니다. 그리고 얘 이름은 마스터라고 쓰세요. 그리고 마스터를 더블 클릭해서 생긴 거는 일반 sequencer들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얘는 뭐가 다르냐면 이 마스터 sequencer는 각 sequencer들을 통합하고 관리하는 sequencer이기 때문에 여기 트랙 추가해서 shot track이라는 걸 추가해 줄 거예요.
네, 이 샷 트랙을 추가하면 이 플러스 샷을 눌러서 이 각 샷을 소스로 가져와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공일부터 추가해주면 네, 일 번 샷이 이렇게 들어왔죠. 그리고 프레임 수가 길어야 되기 때문에 마스터 시퀀스의 끝은 사백으로 일단 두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일 번 동작이 끝나는 지점 삼백 프레임에서 이번에 또 샷 추가, 여기에는 에스씨 이 번 딱 누르면 얘는 한 칸 밑으로 내릴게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렇게 일 번이 됐다가 옆으로 이동하고 이제 이 번이 끝나는 지점에서 또 샷 추가해서 삼 번 샷을 추가해 줍니다. 좀 잘리니까 프레임을 좀만 더 늘려주겠습니다. 한 사백이십 정도 하면 될까요? 사백십 정도 하겠습니다. 사백오까지 하면 되겠네요. 사백오. 네, 그렇게 되면 이 마스터 샷에 이걸 눌러보면 자, 플레이를 해볼까요? 예, 갑자기 얘가 예, 이렇게 걷다가 지금 이 두 번째 샷이 길이가 너무 짧아가지고 좀 연결이 확 끊기는 느낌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춤을 추다가 옆으로 이동하다가 점프하는 것까지 이렇게 세 개의 샷이 붙여졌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얘네들이 지금 나와 있어 가지고 보기가 안 좋죠. 이것들을 샷에다가 종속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번 샷 부분 더블 클릭하면 네, 일 번 시퀀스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강남스타일 이 캐릭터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여기 spawnable로 변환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은 아직 안 배울 거고요. 좀 더 자세한 거는 라이팅 수업 때 배울 건데, 어쨌든 spawnable로 변환 딱 눌러주면 네, 이 강남스타일 춤을 추는 캐릭터는 일 번 씬에만 나오게 설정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걷는 녀석은 다시 마스터 시퀀스로 돌아와서 두 번째 시퀀스 더블 클릭해서 여기서 walk right를 spawnable로 변환하면 얘는 또 이번에는 두 번째 샷에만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마스터로 돌아가서 세 번째 샷에서는 얘만 나오도록 얘도 빅 점프 선택해서 마우스 클릭 spawnable로 변환 눌러주면 네, 다시 마스터로 와볼까요? 카메라 선택하고 플레이 누르면 아, 카메라 선택이 안 됐죠? 예, 갑자기 네, 이렇게 세 개의 동작이 나와서 이제 하나의 애니메이션 클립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 카메라들은 여기서 이것들 꺼주시면 안 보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보면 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blueprint에서 플레이 연결하는 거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동작을 지금처럼 연결해서 마스터 시퀀서에서 다 붙여줄 수가 있는 거 한번 작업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